칠 년 카렌스 F-1터보 장착 완료하고 시운전함 갑니다.
네.
아, 스타트 딱 어땠어요, 느낌이?
스타트. 스트레스 부드럽고 빠른 것 같은데.
네. 네, 운전하신 분이 여성분이십니다.
네.
아름다운 여성분이십니다. 네, 한번 쭉 올라가 보시죠. 가볍죠?
네. 내 차.
내 차 아닌 것 같죠?
그러게.
새 차 탄 느낌 들죠? 그죠?
그 위에 저기 뭐 엔진도 조용해요?
어, 그럼요. 총이 있죠?
아, 얘가 또 어느 순간 되면 시끄러워져요.
부드러워졌죠? 아니야, 아니에요. 아, 안 그래요. 갈수록 이제 며칠 있으면 더 좋아져요. 이 시에서 받아들일 시간이 있기 때문에 한 삼 일 정도 걸려요. 그럼 더 좋아져요. 그때 가면. 악셀을 살짝만 밟으세요. 좀, 전보다 좀 덜 밟으셔도 돼요.
그냥 대고만 가는데?
그쵸?
네.
네. 자, 가시다가 육십 킬로미터로 밟아보세요. 발 띄세요. 악셀 띄세요. 브레이크 밟지 마시고. 어때요?
그냥 그대로 가는데?
밀고 나가죠?
네.
아까는, 아까는 긴가민가하고 에이, 세상에.
문이 안, 안 닦였네, 어디?
그러셨는데 막상 타보니까는 파워가 장난이 아니죠.
아니.
문 닫았어요.
아니야, 문이 어디가 열렸네? 여기 내 자리인가?
내 문, 여긴 다, 닫혔는데?
제 자리 같아요.
아, 그럼 살짝 열었다 닫으시면 되겠다. 네. 됐어요?
네.
네. 엔진 소리도 저, 처음보다는 좀 연해졌을 거예요. 부드러워지고. 저 고바위 잠깐 올랐다 오시죠. 힘을 한번 테스트 하시게. 고바위가 제일 좋아요. 이거 가스차죠?
네.
네.
가스차가 오르막길을 못 올라가요.
네. 못 올라가죠. 자, 한번.
얘가 이제 나이 들어서 더 그런 거.
네. 네. 자, 여기도 약간 경사로 이제 올라가는 길이잖아요. 그죠? 그죠?
네.
조금씩.
네.
조금씩 올라가는 길. 자, 악셀 떼어보세요. 지금 오십 킬로미터뿐이 안 됐는데, 어때요?
그냥 그, 거의 그 속도 나가는데.
그렇죠? 종전에는 악셀을 떼면 차가 바로 뒤에서 확 당기는 힘이 필요크 현상이 일어나면서 뒤에서 당기는 느낌이 들면서 감속이 됐죠.
툭 꺼져요?
순간, 그죠? 뭐 차가 안 나갔잖아요. 그죠? 근데 지금은 막 밀고 나가요?
잘 나가네.
잘 나가죠?
확 밟아보세요.
어디까지 올라갈까요?
아, 요, 저 고바위 있죠? 그 금방이니까요. 뭐. 한번 밟아보세요. 테스트를 확실하게 하셔야 되니까.
갑자기 너무 잘 나가서 내가.
예. 아니요, 그냥 밟으셔도 괜찮아요. 금방 익숙해져요. 오십 킬로미터네요. 육십 킬로미터. 자, 고바위입니다. 이 정도 고바위. 발 한번 띄워보세요. 전에보다 좀 길어지죠?
네.
네, 더 밟으세요, 다시. 이제 요, 요 언덕 한번 올라가 보시죠. 금방 내려오니까. 이게 깔딱고개라 그러잖아요, 여기를. 그죠? 이제 출력을 한번 보세요. 힘이 어떠신가. 그 종전에는 이런 고바위 올라갈 때 알피엠이 많이 올라갔을 거예요. 그죠?
앙 하지.
아, 소리도 커지고요. 예. 평시에 다녔던 대로 다녀보세요. 평시에 밟았던 힘이에요? 더 밟아보세요. 다 밟은 거예요?
이거 다 밟았는데?
아, 안, 또 안 밟았잖아요. <laughs> 더 밟으세요.
아, 제가 세게 안 밟아서 그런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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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laughs> 힘이 어때요? 이 고바위가 상당히 센 데거든요, 여기가.
맞아, 여기서 항상 결결거리고.
결결거렸죠? 근데 노킹 현상도 안 나고 사, 차가 힘이 아마 남는다고 생각이 드실 텐데,
힘, 힘이 덜 들어가는 거예요.
발에 힘이 덜 들어가니까 그만큼 힘이 파워가 생겼다는 거거든요. 종전에는 악셀을 많이 밟았잖아요. 그죠? 그럼 차가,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세게 밟아줘. 이런, 이런 식으로. 오.
근데 밟으니까 올라가, 어때요? 확 밟으니까 막 튀어 올라가죠.
튀어 올라가네?
<laughs> 많은 고객님들이 뭐라고 하시는가 하면은 세상에 그런 게 어딨냐고 말도 안 된다고. 대부분들 그러시고. 근데 딱 달고 체험을 해보면은 그때 이제 인정들 하셔버리거든요. 아, 정비하시는 사장님이 벌써 인정하는 거 보세요. 저 사장님도 다시 이제 일 년, 일 년, 일 년 됐는데 힘 안 딸리죠? 솔직히 말씀하셔도 돼요.
오, 좀 왜?
네?
아니, 많이 부드러워요.
네, 부드럽고 힘은,
힘은 그렇게, 예전에는 내 몸까지 힘이 들어갔는데, 지금은 좀 낫네.
예, 힘이 안 들어가죠. 예, 난 게 이제 더 좋아져요. 점점 타면은. 발 뛰세요, 이거는. 이러고는 막 내려갈 거예요. 브레이크만 바로 올리세요. 네, 여기서 돌려버리죠.
브레이크 띄워보세요. 막 밀고 내려가죠?
막 나가는데.
크게 말지 마세요.
네?
크게.
막 나가요.
막 나가죠. <laughs> 이제 밟으세요.
오.
밟으세요. <laughs> 밟으세요. 제가 브레이크 밟으랄 때까지,
가, 가솔린 운전한 차 같은데요?
그래서 힘 좋아졌잖아요. 네. 잠깐만, 요, 차 안 내려오니까요. 잠깐, 차 안 와요. 지금 시동 잠깐 꺼, 끄세요.
여기서?
시동, 네. 차 안 오니까 괜찮아요.
그냥 아예 정지하고?
아니, 아니, 네, 아니, 예, 예. 아니, 시동 끄고. 자, 하나, 거세요. 다시. 자, 또 틀려지니까 이제 거세요, 이제. 네, 스파 출발하세요, 이제. 악셀 밟지 마세요. 이제 서서히 지가 빨라져요. 어?
어떻게 브레이크 밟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밟아요, 밟아야죠.
오.
엄청 빨라졌죠? 이런 느낌 못 받았죠? 그동안에 한 번도.
이렇게 하지도 않았고 또 해볼 생각도 안 했죠.
<laughs> 저절로 내려가잖아요. 내려가는 것도. 물론 언덕에 내려가는데 속력이 갈수록 빨라져요, 더. 그러니까 왜냐하면 뒤에서 추진력을, 추진력이 생기기 때문에 밀어주는 힘이 더 강해지는, 강하기 때문에 막 밀고 나가는 거예요, 그냥.
그럼 내리막길에서 조심해야 되겠네.
아, 내리막길에서는 발만 올리세요, 브레이크에다가.
막 나가.
아, 악셀, 밟지, 밟지 말아요. 밟지 말아요. 저 끝까지 그냥 가니까. 평시 때는 가다가 밟아주잖아요.
네.
이런 완만한 길에서는.
이렇게 브레이크 밟았다가
예. 예. 브레이크 밟으세요. 살살살. 뛰면은 막 밀고 나가잖아요.
또 뛰면은 다시 또 엑셀을 밟아야 되는데 얘는 그냥 브레이크만 밟으면 되겠네.
그렇죠. 평상시에 다시 한번 그 말씀을 다시 한번. 예.
평소에는요, 브레이크 밟았다가 뛰었다가 다시 하려면은 엑셀을 밟아야 되는데 얘는 그냥 브레이크만 조절해서 밟으면 될 것 같다고.
예. 예. 악셀 안 밟아도 막 저절로 나가죠.
네네. 네.
자, 즉 이게 F-1 터보의 위력이에요. 우리가 이 제품을 만든 게 제트기 있죠, 제트기.
네네.
로켓. 그거 원리를 응용해서 만든 거예요. 예, 그래서 저희 제품하고는 유사한 건 하나도 없어요.
음.
일반적인 건 날개만 있고, 내 특허 낸 거예요.
특허를 내셨네, 특허.
예, 특허 다 돼, 나와 있어요. 다 돼 있고, 어, 그리고 이제, 어, 뭐야, 저, 생산물 배상 책임보험도 다 드러났어요. 이억까지. 그러니까 안전하게 타셔도 돼요.
그럼 차를 너무 수명을 길게 해주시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왜냐하면 사람이 심장이 안 좋으면 합병증이 생기죠. 그죠?
그렇죠. 여러 가지.
만병의 근원이 여러 가지 보잖아요. 당뇨도 그렇고 그러는데 차는 엔진이 심장이에요.
네.
엔진 상태가 안 좋으면은 얘도 잔고장이 잘 일어나요. 근데 엔진 상태가 좋으면은 일단 떨림 상태가 줄어들고 하기 때문에 유연해지면서 그 주변에 있는 부분들이 잔고장이 안 생겨요. 오래 가요.
그렇죠. 힘이 좋으니까.
그럼요. 사람하고 똑같은 거예요. 이게 가스 차라고 느껴지지 않죠?
네, 지금은.
<laughs> 지금이 아니라 이제 한 이틀 더 타보세요.
며칠 그러면은 고속도로에서는 더 좋아야죠.
더 느껴져요. 아이, 그럼요. 고속도로에서도 마찬가지예요. 한번 밟았다 알때 뛰어요. 그럼 발이 쫙 나가요, 차가. 그리고 살짝씩만 밟아줘요. 살짝씩. 평시에는 이만큼 밟았다 그러면 고속도로에서 발만 올려놔도 돼요.
음,
발만 올려놔도. 그래서 차가 나가니까 살짝만 올려도. 지금도 그렇죠.
네.
예, 지금도 그러실 거예요. 살짝만. 발, 발 띄워보세요.
너무 잘 나가는데?
<laughs> 지금 이 차에 제가 끼워드린 거는, 흡기에 끼워드린 거는 저희가 B타입 해가지고서 새로 개발된 거예요. 우리 이제, 예, 요걸 이제 뭐라냐, 일명 대포라 그러는데, 날개 없는 와류기라 그래요.
아,
일명, 근데, 어, 그걸 제가 그걸 끼워드린 거예요. 더 좋은 거를. 그러니까,
너무 사장님을 잘 만난 건데?
어, 딱, 하여간 뭐, 열을 딱 타보시고, 그때 결제해 줘도 돼요.
네.
아니면 내가 타보고, 어, 이거 근데 진짜 좋다 그러면 뭐, 내일이라도 해주시면 더 좋고. <laughs> 그죠?
음, 알겠습니다.
다 놀라세요. 저, 어, 엊그제는, 어제 그제는 토요일 날은 홍천을 갔어요. 홍천 가서 이제 렉스턴 차, 일 년 된 차를 달아드렸는데, 놀라셔가지고, 아이, 그럼요.
네. 다 새 차에도 다 달아요?
아까 말씀드렸죠. 새 차에 달면은 좋은 게, 그렇죠.
더 좋아요?
엔진 상태를 항상 새 차 상태로 유지해줘요.
음,
그리고 중고차에 달면은 중고차 엔진을 갖다 새 차 엔진 상태로 돌려주는 역할을 해요. 이제 디젤차 같은 거는 이제 카본을 제거해주고, 휘발유차도 그래요. 오래되면 카본 형식이 되거든요. 가스도 오래되면 막 뒤에서 독가스가 나와요.
음, 음.
그게 다 사라져요. 그래서 파워가 생기면서 그만큼 엔진 상태가 정숙해지니까
그 엔진 청소까지 해주시는 거네?
오래도, 그럼요. 카, 자, 불완전 연소, 완전 연소로 바꿔주게 되면 엔진 내에 있는 카본이 제거가 되는 거예요.
음.
불완전 연소는 연료와 공기가 만났을 때 혼합일체가 일정한 비율이 안 맞기 때문에 불완전 연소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 타다만 연료가 디젤차들은 그 매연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게. 예, 그 독가스 냄새.
찌꺼기가 없다는 거잖아요, 지금.
그렇죠. 예, 그렇죠.
완전 연소돼서.
완전 연소로 바꿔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파워가 생기는 거죠. 근데 더 좋게 하는 방법도 또, 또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필요 없어요, 이 차는. 요거만 하면 땡이에요.
사람으로 말하면 혈관 청소를 해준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변비 생각하시면 돼요. 변비.
숙변 제거를 해주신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빵 뚫어주는 거죠. 예.
되시면 되고요. 아, 다 왔네요. 하여간 이 정도로 마무리하죠 뭐. <laughs> 마지막 소감 한 말씀. 참 딱
사장님을 만나서 감사합니다.
그 한 말씀이세요?
좋아요. 네.
아이, 고맙습니다. <laughs>